안녕하세요. 낚시친구입니다. 오늘은 한국의 유명 방조제 중 석문방조제에서 십사 분 거리에 있는 장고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장고항은 약 삼백 미터의 방파제를 가진 전형적인 어촌마을의 국가어항으로서 썰물 때는 바지락을 잡을 수 있으며 노적봉의 끝자락에서는 갯바위 낚시도 즐길 수 있는 장소입니다. 비록 전문 꾼들이 선호하는 장소는 아니지만 물때의 영향을 상대적으로 덜 받기 때문에 시간적 여유를 갖고 낚시를 즐길 수 있으며 나오는 어종으로는 우럭, 광어, 놀래미, 붕장어와 숭어가 나오고 가을에는 쭈꾸미와 갑오징어가 나옵니다. 시간적으로 여유를 가질 수 있다고 말하는 이유에는 사리물때 갯벌이 모두 드러나 낚시가 힘들기 때문이죠. 이 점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포인트로는 국화도행 선착장으로부터가 포인트이며 견치석이 깔려있어 낚시를 편하게 할 수 있는 장소이고 또한 해상좌대 낚시터가 많아 가족을 동반한 초보 낚시꾼들도 특별한 준비 없이 찾아가서 낚시를 즐길 수 있는 장소입니다. 장고항에서 고개를 돌려보면 약 사백이십 미터에 이르는 선착장이 눈에 띄는데요. 이곳은 용무치 선착장이라고 해서 장고항과 삼 분 거리에 있으며 주말에 장고항이 붐빌 때 비교적 한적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장소입니다. 번잡한 곳을 싫어하지만 편의시설을 이용해야 할 때 적당한 장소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장고항과 나오는 어종은 비슷한 편이라 조수 간만의 차로 선착장 물때에 맞춰 이동하며 낚시를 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은 워킹 낚시를 추천드리는데 참고로 간조 때 선착장으로부터 이십에서 삼십 미터까지 바닥이 드러나지만 바닥 지형의 특성상 주꾸미와 갑오징어를 만나볼 수 있는 갯벌 지형이 매력적입니다. 이런 모든 점을 고려해 볼 때 용무치 선착장은 일반적으로 낚시보다는 캠핑과 해루질을 하기에 좋습니다만 인근에는 해루질로 유명한 왜목마을이 있죠. 그러나 혼잡함을 피하고 싶다면 화장실도 준비되어 있는 용무치 선착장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촬영을 하던 날의 장고항은 벌써부터 많은 분들이 낚시를 즐기고 있었습니다.
어, 안녕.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 여기 자주 오세요?
저 두 번째, 예, 예.
아, 두 번째 오셨어요? 음, 조과가 괜찮나요?
아니요, 너무 안 나와요.
오늘만 안 나오는 거예요? 아니면 평소에 뭐 잘 안 나오는 어떤 그런 상황인가요?
제가 올 때는 항상 안 나왔던 것 같아요. 예, 잡으시는 분도 못 봤고,
어, 음, 그럼 최근에 왔던 때가 언제, 몇 월 달 정도 되셨던 때예요?
저 오월에 한번 왔었어요.
아, 오월에?
네네.
그러면은 지금 조황이 별로 좋지 않은 게 이 장고항이 공사랑 연관이 좀 있나요?
여기 아까 만났던 분이 한 삼 년 다니셨는데, 예, 공사하고부터 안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네. 아, 그럼 오월 달에도 계속 공사를, 공사 중이었고요.
예, 그때도 계속 공사 중이었고요.
음, 근데 따님하고 저렇게 오니까 되게 보기 좋아요.
네. <laughs> 예, 뛰어놀 때가 낚시하면서 그럴 때가 마, 마땅치 않아서 여기가 좀 안전하게 돼 있어서 예, 일로 좀 예, 오게 되네요.
음, 네네. 음, 음, 그런, 그런 것 같아요. 어, 애기는 재밌어 하나요?
예, 그냥 뛰어놀 데가 없어갖고 요즘 코로나 때문에 예, 오면 좋아하죠.
아, <laughs> 오늘 뭐 조항이 좋아할 텐데, 그죠?
<laughs> 이런데 뭐 조항은 포기하고 왔습니다. <laughs>
아니, 그러면 오늘 언제까지 계실 거예요?
저희 한 여덟 시 정도까지 있다가 예, 그러고 올라가려고요.
네네. 아니, 댁이 어디신데요?
저 서울입니다.
아, 서울이세요?
예, 예.
음.
마리수의 낚시보다는 가족들과 한적한 낚시를 즐기기 위해 나오신 분들이 많았고 촛대바위와 노적봉의 낙조를 구경하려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특히 당진 수산물 유통센터에서 싱싱한 횟감들을 팔고 있어 장고항을 찾는 분들의 발길을 잡았고요.
사장님, 이 박하지 게장은요, 이 새우랑 같이 들어있어요? 아, 새우 따로, 박하지 따로. 아, 새우장은 가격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 킬로그램에 삼만 오천 원. 아, 박하지는요? 삼만 원. 이렇게. 키로에 삼만 원. 간장 빼고. 아, 그러니까 실제 무게는 좀 더 계산해야겠네. 양념까지. 음. 어떤 분들, 어, 어떤 분들은 싫어해가지고. 네.
주변에는 다양한 먹거리를 팔고 있는 노점들이 있어 출출한 분들에게는 도심지에서 볼 수 없는 요깃거리의 매력을 가졌습니다. 이곳 장고항은 봄철에 수많은 언론과 방송 그리고 유튜버들이 찾는 장소인데 알고 계셨나요? 바로 실치라는 물고기 때문입니다.
실치가 뭐예요? 실치.
이게 실치예요.
시가라고 써있는데 어떻게 돼요?
봄에만 팔아요. 회.
봄에만.
네.
아, 삼, 사월에.
삼, 사월에만.
실치는 베도라치의 치어로 삼월에서 오월 사이에 회로 맛볼 수 있는 고기인데요. 봄철 어부들이 그물로 실치를 잡아 이곳을 찾는 관광객들은 물론이며 택배로 집안에서도 맛볼 수 있는 어종으로 실치회는 물론 실치의 무침, 실치볶음, 실치 콩나물국, 실치 계란말이, 실치전 등 다양한 요리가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장고항과 용무치 선착장에 대해 간단하게 알아봤는데요. 비록 낚시 포인트로서는 석문방조제에 밀려 전문 낚시 포인트로서는 아쉬움이 있는 곳이지만 원투 낚시꾼들에게는 편안한 낚시를 즐길 수 있고 편의시설이 준비되어 있는 장고항 그리고 용무치 선착장. 비록 지금 공사 중이어서 그다지 조황이 좋진 않지만 낚시에 큰 기대보다는 가족들과 나들이 혹은 캠핑을 준비하고 계시다면 서해대교에서 삼십 분 거리에 있는 장고항과 용무치 선착장을 추천합니다. 지금까지 낚시친구였습니다.